초산모는 3분에서 5분 간격, 뭐 경산모는 10분에서 15분 간격으로 규칙적인 진통이 1시간 이상 지속이 되면 그때 병원 내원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더라도 진행 속도는 개개인마다 너무 달라요. 그래서 자궁수축 검사랑 내진을 하고 나서 입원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이때 뭐 그래프에서 규칙적인 자궁 진통이 있거나 아니면 자궁문이 3cm가 넘었어요 라고 하면 그때 입원 결정이 보통 나요. 예를 들어 자궁문이 한 2, 3cm 정도 열렸어요. 근데 막 액티브하게 자궁 수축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럼 주수에 따라서 산모분에게 집에 가셔서 더 진통하다 오셔도 돼요 라고 하거나 그냥 원하시면은 입원하셔서 분만 진행해도 됩니다 라고 선택권을 주기도 해요. 사실 병원에 미리 입원을 하면 아시는 것처럼 제약이 좀 여러 가지 있어요. 금식도 해야 되고 수액도 계속 맞아야 되고 집에서처럼 막 편히 있을 순 없죠. 그래서 집에 다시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집과 병원 거리가 너무 멀거나 아니면 저 집에선 도저히 불안해서 못 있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필요에 따라서 입원을 해서 분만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